종균은 초등학생 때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지금까지 어머니, 여동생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올해 대학교 신입생이 된 종균은 최근 가족관계증명서를 학교에 제출해야 할 일이 생겨 온라인으로 가족관계증명서를 발급했습니다. 그런데 가족관계증명서를 본 종균은 깜짝 놀랍니다. 증명서에 전혀 모르는 사람이 어머니로 등록돼 있었기 때문입니다. 친어머니 역시 전혀 모르는 사람. 종균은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기에 찾아갈 수도 없어 답답하기만 합니다. 이럴 경우 어떻게 하면 친어머니로 정정할 수 있을까요? 가족관계증명서는 출생, 혼인, 사망 등 가족관계의 발생 및 변동사항을 알 수 있고 대한민국 국민의 신분 관계를 확인하는 데 사용되기도 합니다. 요즘에는 증명서를 인터넷으로도 발급받을 수 있어 매우 편리하기도 합니다. 그런데 오늘 가족이 아닌 사람이 증명서에 가족으로 올라가 있다면 정말 황당할 텐데요. 가족관계 증명서를 바로 잡으려면 어떤 절차가 필요할까요?
친어머니로 정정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가족관계 등록부의 기재 중 신분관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사항을 정정하기 위해서는 가족관계등록법 제107조에 따라 확정 판결을 받아 등록부의 정정을 신청해야 합니다. 이때 가족관계 등록부의 기재를 바로잡기 위해서 친생자관계 부존재 또는 존재 확인 소송이 필요합니다. 이 사건 사례에서 종균은 증명서상 어머니로 기재되어 있는, 즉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, 편의상 A라고 칭하겠습니다. 그 A를 상대로 친생자 관계가 부존재한다는 확인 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. 만일 A가 이미 사망한 경우에는 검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위 소송과 아울러 친어머니를 상대로 친생자 관계가 존재한다는 확인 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. 이들 소송에서 종균과 A 사이에 친생자 관계가 존재하지 않고 종균과 친어머니 사이에 친생자 관계가 존재한다는 판결을 받으면 가족관계 등록부에 정정 신청을 해서 정정 절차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.
가족관계 증명서의 경우 가족 간의 권리 의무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치기에 반드시 법원의 판결 또는 허가가 있어야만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때문에 어떤 자료든 확실하게 준비해야 합니다. 아울러 가족 간의 관계를 나타내는 것이 가족관계증명서, 주민등록번호와 주소를 증명하는 공적인 서류가 주민등록등본이라는 것을 알고 서로 헷갈리지 마시길 바랍니다.